이렇게 이 밤을 즐겨 즐기며 살아가야지. 비가 오면 나의 마음 적적해지는 것을 인생살이 그 무엇이 그렇게 중요하겠나. 나와 함께 사랑하고 이 세상을 뜨겁게 살아가야지. 짧은 인생 마음을 비워 살아가야지. 아픈 마음 지워가며 이 세상을 살고 살아가야지. 나만의 인생을 찾아 나와 함께 이 세상을 즐기고 살아 살아갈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고 살아 다시 한번 사랑을 찾아 살아봐야지. 떠난 사랑 아픈 마음 지우고 살아봐야지. 살다 보면 살아가기에 아픈 상처 지워가며 살고 살아 아픈 상처 지우고 살아가야지. 짧은 인생 잠시 왔다 그냥 가는 것 그 무엇이 필요했나. 행복하게 잘 살다가 행복하게 살고 살아라. 이런 인생 살아야지. 더 이상 무엇이 필요해. 사랑한다는 그 말을 믿고 살아. 살다 보니 살아가기에 사랑밖에 없는 것을 사랑한다던 그 한마디 믿을 수가 없어서 너무나도 마음이 아파. 나의 마음이 아파. 배신자의 늪 속으로 빨려 들어갔잖아. 그 사람의 눈동자에 눈동자 빛이 너무나 어두웠어. 믿을 수 없었던 그날의 고백, 사랑한다는 그 말 너무나도 충격적이야. 그의 눈빛을 알 수가 없어. 사랑의 마음 알 수가 없어. 이제 다시 다시는 만나지 말자. 사랑하기에 헤어진다는 그런 말은 하지를 마. 또다시 배신, 그런 배신, 사랑의 배신을 느껴. 너와 나의 이 마음을 달래고 살아가야지. 나의 잠시 이 외로움 달래기 위해 그냥 한번 그렇게 외쳐봐. 돌고 돌아 한 바퀴 돌아 쓸쓸한 마음 한 번 더 돌려 세상을 살아가. 외로움 속에 살다 보면 사랑한다는 그 한마디에 그냥 그렇게 나의 인생, 너의 인생이 너무나 불쌍해. 잘못된 사랑, 그런 사람 만나서 살기에 너무나 슬퍼. 사랑한다는 그 한마디, 그 한마디에 그냥 그렇게 생각을 달래봐. 이룰 수 없는 사랑, 배신의 늪으로 빠질 수 있어. 여자의, 여자의 마음 그렇게 알 수가 없어. 오늘은 살고 살아 다시 한번 만나고 만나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좋은 사람 이 세상에 많고도 많아.
잠시 왔다 가는 인생, 불타는 사랑 사랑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 이 세상을 뜨겁게 살아가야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떠나는 이 세상, 무엇이 그렇게 중요하겠나. 너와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랑을 찾아 살아봐. 인생을 즐기고 살아. 이 세상 다하는 그날까지 좋은 사람 만나서 살아. 뜨거운 사랑을 찾아 함께 살아. 이 깊은 세상 축복받으며 인생을 즐겨 즐기고 살다 가야지. 원 없는 사랑 뜨겁게 사랑을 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인생을 한번 즐겨봐.